<laughs> 멋있어요? 네. 오늘은 뉴핀을 성취하신 모든 분들께 우리 함께 축하하는 자리잖아요. 그래서 저도 연예인 모드로 왔습니다. <laughs> 사진 안 찍으시는 분. 예, 너무 반갑습니다. 제가 어제 국제영화제 했잖아요. 부산에서 하고 이제 올라왔는데, 그래서 연예인 모드로 제 인스타그램에 선글라스가 멋있다고 이글드림 리더님들 하셔서 저는 선글라스 끼고 올라왔습니다. 선글라스 낀 이유는 두 가지가 있어요. 하나는 뉴핀 성취하신 분들의 그 열정, 그리고 여기 계신 지금 2,000분 이상 이글드림 리더님 오셨는데 눈빛이 뜨거워서 선글라스를 안 낄 수가 없습니다. 두 번째는 제가 지난주에는 미국, 이번 주에는 한국, 아트프라이즈, 마라톤, 비프, 오늘 리더님 뵙다 보니까 눈이 지금 피곤해서 빨개져서. 근데 저는 항상 기쁩니다. 여러분을 만날 때마다 열정이 저는 느껴지는데요. 여러분 아시죠? 신나는 아미는 평창에서 이글드림과 함께 태어났다. 맞죠? 신나는! 예. 저는 더 이상 스피치가 필요 없죠. 여러분들에게. 저는 항상, 그래서 우리 회사에서는 여러분과 함께 항상 변화가는데요. 우리 회사를 리드하는 데가 어디냐? 경상지역, 부산, 울산, 창원 이쪽이 여러분 이글드림 모든 분들이 우리 회사의 비즈니스를 끌고 가시고 계세요. 2019년을 화려하게 마무리했고 9월달도 힘차게 출발했고 10월달 이제 2020년은 바로 이글드림의 해입니다. 여러분 축하합니다. 환영합니다. 그래서 저희가 많은 변화를 하고 있는데 이글드림이 변화의 맨 앞에 서서 우리의 변화, 여러 가지 핀 qualification 바뀌고 여러 가지 바뀌고 있잖아요. 그거를 제일 먼저 시행하는 분들이 여기 계신 리더님들입니다. 변화를 빨리 따라가야 우리가 세상을, 미래를 먼저 장악할 수가 있어요. 그래서 우리가 지난주에 미국에서 주로 미팅했던 게 뭐냐면 여기 계신 모든 분들이 10년 후를 한번 생각해 보세요. 암웨이 70th anniversary, 70주년. 우리가 나이가 몇일까요? 저는 50, 여러분들은 40. 그래서 우리가 나이가 먹는구나. 지금부터 우리 나이는 숫자이고 나이는 생각하지 말자.
영한 마음, young at heart, 마음속에 젊은 마음을 갖자. 이렇게 이제 변화를 하자고 지금 본사가 하고 있어요. 그래서 모든 것들이 young and heart. 여러분들도 이제 앞으로 young and 마음속에 하트. 이 여러분들이 가지고 있는 하트 스타일이 다 있는데, 제가 가지고 있는 이 하트 있잖아요. 제가 가지고 있는 모양이 틀리고 여러분들이 가지고 있는 모양이 다 틀린데, 여러분들이 가지고 있는 하트 스타일이 바로 사랑과 겸손과 이런 사람을 helping people하는 거예요. 사람을 돕는 것. 여러분들의 파트너, 모든 consumer, 여러분들이 데리고 있는 일하는 모든 분들의 가족 모두 포함해서 성공을 돕는 따뜻한 마음을 갖는 그런 이글 드림만이 가지고 있는 하트 스타일이 되기를 기대합니다. 이것이 암웨이 globally 추진하고 있는 여러분들과 우리가 가져야 될 하트 스타일. Helping people live better lives. 더 많은 사람들에게 더 좋은 기회를 제공하고 우리가 함께 더 나은 삶을 살아가는 것. 그 중심에는 이글 드림이 있습니다. 그렇죠? 네. 이글 드림만이 그 중심에서 우리를 리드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변화를 해야 되는데 요즘 디지털 세상이 막 변하고 있어요. 근데 저도 9개월 전만 해도 인스타그램을 해본 적이 없어요. 저도 young and heart, 젊어져야 되겠다. 그래서 인스타그램을 했어요. 근데 어제 부산에서 부산 역전에 나와 보니까 80 먹은 노인분들만 쫙 줄 서 있어요. 그분들은 SRT는 어플리케이션 통해서만 예약을 받고 그거 없는 분들은 와서 줄 서 있어야 되는데 노인 양반들만 3시간 전에 와서 줄 서 있다가 남들은 다 인터넷으로 주문했고 이분들은 입석인 거예요. 이게 <laughs> 세상인 거예요. 우리가 그래서 자꾸 테크놀로지를 따라가야 된다. 그래서 제가 이 자리에서 빨리 인스타그램 올릴 사진을 찍어서 이글드림을 <laughs> 선전해야 되겠다. 자, 신나는 이글드림! 이글드림 뭐예요? 다시 해도 신나는 이글드림! 예, 맞습니다. 여러분들이 바로 스마일입니다. 한 가지만 말씀드리자면 이러한 변화, 디지털의 변화를 우리가 잘 따라가야 되는 거고, 여러분들이 잘 지금 하고 있는 잘한 것이 뭐냐면 권인건 윤영미 리더님의 리더십 바탕에서 여러분들 같이 한 팀이 돼서 바꿔가고 있는 게 뭐예요? 5150 또 브론즈를 미리 시작하고 지금 여러분들이 잘 먼저 앞서 나가서 시행하는 거예요. 이것이 바로 우리 회사의 비전이고 여러분들이 70주년 때 여기 있는 모든 분들이 70주년 라스베가스에 한꺼번에 갈 수 있는 것, 그것이 바로 이글 드림의 비전이에요. 70주년에 여러분 다 같이 라스베가스에 초대합니다.
이게 바로 저희의 회사고요. 저희는 이번 주에 상당히 많은 행사가 있었어요. 여러분도 많이 보셨겠지만 아트프라이즈 강남이 한국의 최초로 했고, 국제 마라톤 대회에 우리가 자동차를 스폰서했어요. 그 하이브리드 카를 스폰서했어요. 보셨죠? 인스타그램 거 봤죠? 했고, 비프 요번에 그 다음 주에 내셔널 컨벤션 할 때 리더님 오시면은 그 음악 영화의 전당 옆에 이제 스크린도 설치하려고 좀 하고 있는데 오셔서 거기 보시면 돼요. 같이. 그래서 그걸 쭉 준비했는데 진짜 재밌는 스토리가 하나 있어요. 우리가 자동차를 스폰서했는데 이제 뽑기를 해서 하는 거 아니에요. 그 첫 번째 딱 뽑았는데 거기에 참가자가 10,000명이었어요. 근데 우리 리더님들이 1,000명이 참가했어요. 첫 번째 뽑았는데 리더님 번호예요. 근데 리더님 안 계셔요. 벌써 준비 집에 가셨어요. 두 번째 또 뽑았는데 리더님 번호예요. 세 번째 또 리더님 번호예요. 네 번째는 일본인. 그 꽝. 다섯 번째 그 다른 사람이 참가했어요. 근데 거기 1, 2, 3번이 아마 이글드림이 있을 것 같아요. 아시죠? 대구에서 이글드림 리더님 오셔가지고 애기들 데리고 오셨어요. 근데 접수를 안 해가지고 셔츠를 못 받을 때 그래서 그럼 저랑 사진 찍은 다음에 이걸 가서 보여주고 셔츠를 받으십시오 그랬더니 받으셨대요. 그래서 참 다행이었어요. <laughs> 그래서 이렇게 재밌는 프로그램과 함께 10월이 힘차게 출발했어요. 그래서 여러분들에게 축하와 또 2020년 10월부터 시작한 새로운 회계연도를 9월이 아니고 우리는 10월부터 새로 시작하는 생각으로 지금부터 또 힘차게 뛰는 메시지를 보내오셨습니다. 이분은 지난주에 여러분 아시는 52 슈퍼 시리즈 있죠? 요트 대회. 요트 대회가 매년 열리는데 요트 대회에서 대회 중에 여러분들에게 영상 메시지를 보내오셨습니다. 우리의 영원한 후원자이신 덕 회장님의 영상 메시지를 듣고 이번 어치버스 데이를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신나는! 예, 감사합니다.
Well, hello to all my friends in Amway Korea, and I'm excited to welcome you to your national convention. My only regret is that I'm not able to be there with you personally. But I know that as you get together, you are looking to the future, and I want you to know that we are too.
As we look to the future, we can celebrate the past. That's okay, because the past, the history of Amway Korea is tremendous. The performance that you've had over the years is an example for the Amway world. It's the partnership that has been built that has allowed for that performance, and it's the hard work and dedication that you have demonstrated that has brought us to where we are. But we're not looking back, especially for those of you who are at this convention for the first time, or you're younger and you're looking forward. We are too. Because not only do we see past performance, we see future potential in this market and in every ABO. So we continue to invest in the business. We continue to invest in products. We continue to invest in technology. We continue to invest in the business opportunity. We continue to invest in the support for you and your future. But we can't do it for you. At an event like this, I hope you see the strength and the support that you have in the Amway business, not only from the company, but from the existing leadership. And I hope you see a future for yourself and how you can have a business of your own, about how you can achieve your success and you can achieve your goals. And I hope you know that it's up to you to make the decision to do it. None of us can make that decision for you. And at an event like this is a time when you make the call that you're going to set a goal and that you're going to do the work necessary just like thousands of others have done before you, and that thousands of others will do after you. But we want this for you now and in the years to come. So take it all in. Conventions like this are a wonderful opportunity to learn and to be fully immersed in this incredible environment and recognize that it's for you, your business, and your future. And we look forward to building that future together with all of you. So congratulations for all that you've done. We look forward to a great future together, and we'll see you soon.
네, 한국 암웨이에 대한 애정이 깊으신 덕디보스 사장님의 말씀이셨습니다. 60년간 암웨이가 흔들림 없이 성장할 수 있었던 가장 큰 이유는 변화에 대한 극복이라고 하시죠. 그리고 김장완 사장님께서 리더님과의 파트너십, 그런 끈끈한 파트너십에 대해서 늘 강조하시는 것 같습니다. 그러기에 오늘 Grow Together라는 주제가 큰 마음 여러분께 다가갈 것이라고 생각이 듭니다. 이제 다시 한번 여러분들의 열정을 무대 위로 보내주셔야 될 것 같습니다.